매년 십이월 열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게임 시상식인 소위 티지에이로 불리는 더 게임 어워드에서 페이커 선수가 올해의 선수로 선정되어 화제입니다. 페이커 선수는 도타투의 네타 샤피라, 카스투의 알렉시 비롤라이넨, 젠지 소속의 초비 선수 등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으로 이 연속 올해의상을 받게 되었고 역대 최초로 티지에이 올해의 선수상 repeat 달성과 역대 최초 삼 회 수상자로 등극되었는데요. 아무래도 티지에이는 이천십사 년부터 진행되어 십 년이 넘어 유래가 깊고 북미 최대 규모의 게임 시상식으로 게임계 오스카상으로 불리기에 위상이 대단한데 세 번 수상을 한 페이커 선수가 더욱 대단해 보이네요. 페이커 선수가 속한 티원도 카스투의 나비, 리그 오브 레전드 젠지 비엘지 등 쟁쟁한 후보군들을 제치고 e스포츠 베스트팀에 선정되었는데요. 페이커 선수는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e스포츠 어워즈 올해의 선수상 그리고 더 게임 어워즈 올해의 선수상을 모두 더블 리핏을 달성함으로써 대상혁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고 십이월 이십구일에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 아트홀에서 개최하는 LCK 어워드 행사가 마지막으로 남았는데 역시 페이커 선수가 수상될 확률이 높다고 점쳐지고 있습니다. LCK 어워즈 올해의 선수상까지 받게 되면 트리플을 달성하게 됩니다. 이참에 대기록을 위해서 내년 월즈까지 우승을 하고 e스포츠 어워즈, 더 게임 어워즈, LCK 어워즈까지 쓰리핏을 달성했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십오일에 개최되는 T1 레드불 매치를 위해서 선수들이 출국을 했는데요. 레드불 매치는 색다른 룰이 숨겨져 있다고 하여 시청자들에게 궁금증을 유발했는데 오피셜이 떴습니다. T1 선수들은 마지막 상대하는 경기장의 홈팀이며 칸나 소속팀인 카르민코프 경기를 제외하고는 모든 매치에서 포지션 swap을 하게 된다는 룰입니다. 지투와 티원의 경기에서는 지투도 포지션 swap을 동일하게 진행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는 대상혁의 알리스타를 볼 수 있냐 또는 운타라 선수와의 bottom이 기대된다는 반응 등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첫 번째 경기에서는 이천십오 년에 처음 나왔고 그때 당시 니가 가라 하와이 모드로 불리는 상대편이 티원에게 챔피언을 대신 선택해주는 일명 네메시스 드래프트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팬들은
길고 긴 오프시즌에 단비와도 같은 매치네 기대된다.
네메시스 드래프트 하면 우르곳 같은 챔프도 볼 수 있겠네 크크.
드디어 도란이 합류하고 합을 볼 수 있겠네.
라는 반응이네요. 월즈가 끝난 후 각 자국의 스토브리그가 끝이 나면 스프링 시즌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팬들은 오랜 기다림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레드불 매치같이 재미있는 이벤트 경기들이 생기면 팬들 입장에서는 또 하나의 지루함을 달래는 수단이 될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